할렐루야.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좋은 아침, 좋은 새벽입니다. 응답하시는 <clears throat> 아침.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어떻게 다 측량을 하겠습니까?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요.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아멘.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을 찬송합니다. 바다를 먹물 삼아 그 붓으로 아버지의 그 큰 사랑을 다 쓰려 해도 바닷물이 모자라고 어떤 것으로도 아버지의 그 큰 사랑을 다 표현할 길이 없으니 오늘도 우리의 영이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영이 주님께 고백합니다. 주님이 주신 사랑, 구속의 은총, 한량없는 용서와 자비와 긍휼이 오늘도 우주에 넘쳐 흐르니 감사합니다. 그 복을 저희들에게 주시고 저희 민족 가운데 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전히 입을 열어 좋으신 아버지, 구원의 아버지 노래하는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합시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기타 피크가 중간에 날아갔어요. 그래서 소리가 좀 이상해졌습니다. <laughs> 오늘 신명기 28장, 드디어 대망의 <clears throat> 축복의 장이라고 불리는 28장 1절서부터 6절까지 축복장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축복에 관한 절수는 14절밖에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저주에 관한 게 54줄, 54절, 54절이 나오니까 축복보다는 저주가 무려 3배 가까운, 4배, 거의 4배 가까운 그런 엄청난 양을 차지하고 있는 신명기 28장입니다. 그러니 축복장이라고 말하기 조금 <clears throat> 어렵겠죠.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clears throat> 아멘. 14절까지가 복입니다. 그냥 쭉 읽어 내려가면 기분 좋습니다. 감사하고 하나님이 뭐 이렇게 우리한테 잘해주지 않으셔도 되는데 <laughs> 너무 자녀 사랑이 지극하신 우리 아버지. <clears throat> 성경을 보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줄다리기를 하실까? 왜 복도 많이 말씀하시고 저주도 많이 말씀하시고 왜 이렇게 하실까? 나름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께도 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계획이 있으시니까 이런 일을 진행을 하시는 거지, 계획이 없는데 뭐 괜히 이렇게 에너지를 써가시면서 열을 내가시면서 그렇게 애타게 이스라엘 백성의 말도 듣지 않는 거 이렇게 계속 다가오시겠습니까? 제가 성경을 보다 깨닫는 건 뭐냐면, 부모된 심정에서 제가요, 이제 말씀드렸듯이 제 아들도 목회자고 저희 딸아이는 이제 학교 선생을 하고 있는데, 집안에 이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clears throat> 저희가 정말 이 부족한 종의 가정에 대를 이어 충성하고 믿음 좋은 자녀들과 며느리를 얻게 됐습니다. 참 일생을 두고 갚아도 다 못 갚을 아버지의 은혜이지요.
아버지인 제 입장에서, 부모인 저희들 입장에서는 자녀들에게 믿음을 가리키고 삶을 전수하고 교훈할 때 뭘 바라냐 하면은 많은 바람이 있어요. 어떤 바람이 제일 큰 바람이냐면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오는 복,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 하나님을 온 맘 다해 사랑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면서 하나님이 그 내리시는 그 동행의 복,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그 영광, 또 하나님과의 친밀함, 이런 것들이 검증돼서 삶에 나타나는 걸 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 제가 쓴 단어를 잘 유의해서 들어보셔야 돼요. 검증돼 나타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아버지도 믿고 자녀 대를 이어서 믿고 있는데 과연 정말 말씀에 믿은 대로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약속들이 지금 이렇게 이루어져 내려가고 있는 거면서 열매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prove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기독교라는 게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영적인 복만 준다. 아우, 제발 플리즈. 난 그런 얘기 너무 자신 있게 하는 분들 보면 좀 화가 난다고 그랬죠. 아니에요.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러면 성경의 상당 부분을 다 잘라내버려야죠. 영적인 복만 이야기할 거면. 하나님이 언제 영적인 복만 준다고 그러시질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부모인 제 입장에서도 자녀들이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그 나타나는 열매 얼마나 보기를 원해요. 아, 그렇지. 그러면 그렇지. 하나님이 신실하시지. 아, 그 약속이 변하지 않지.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야. 이런 마지막 결론에 도달하기를 원하잖아요. 아멘 합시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그걸로 된 거란 말이에요. 그걸 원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열방 구원에 메시아가 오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 모든 열방을 구원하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스라엘 속에 담겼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clears throat> 아이고, 자꾸 뭐가 이렇게 들어오네요. 녹화 중에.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따라 살았을 때 세계 열방 가운데 검증된 나라가 되기를 원해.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이 통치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가 강물처럼 흘러갈 때 하나님이 원하는 어떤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요. 세계 열방들 앞에 그런 하나의 샘플이 나와야 된다고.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복을 내리기를 원하고 말씀의 명령과 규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선택을 했을 때에 생명을 선택하고 순종을 선택하고 복을 선택했을 때에 하나의 샘플, 온 세상 사람들이 보면서 아, 저 나라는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 저렇게 되는구나. 그렇지, 저거지. 신은 살아계시고 창조자는 계시다라는 어떤 그런 검증된 나라 하나를 하나님이 만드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빨리 아멘 합시다. 아멘. 하나님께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대한민국 하나님이 괜히 찾아오셔갖고 선택한 나라가 아니에요. 대한민국을 선택하셔서 뭐 공연히 복을 줘서 쟤들이 뭐 띵까띵까 하면서 잘 먹고 잘 사는 나라 만들어 주려고 그렇게 애를 쓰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시아의 동방의 등불이라는 나라, 영적 강국이 될 나라 대한민국 하나를 선택하고 질 좋은 선교사님 보내주시고 좋은 믿음의 선배들 조상들을 주셔서 민족 복음화를 꿈꾸게 하시고 열방구원을 꿈꾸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 나라의 복을 내리시고 말씀대로 살아가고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고 힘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섬길 때 이 나라가 하나님이 구상하는 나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라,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나라를 만드셔서 세상의 많은 나라들에게 우리 대한민국을 소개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할렐루야. 아, 제가 맞는 말이지만 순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다른 나라의 세일즈 하듯이 봐라. This is my product. 이게 내가 만든 제품이다고 대한민국을 열방 가운데 소개하시려는 게 우리 하나님의 계획이셨다고. 아멘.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열방의 샘플로, 열방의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제품으로 내놓기를 원하셨다고. 실패했어요. 왜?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니까. 자식도 누가 효자냐? 부모의 마음을 아는 게 효자라고. 누가 좋은 신자냐? 아버지 마음을 알아야 좋은 신자가 되는 거죠. 아버지 마음을 모르는데 인생의 목표가 생기겠습니까? 방향이 생기겠습니까? 아니면 재물을 헌신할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자녀들을 바칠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못 바쳐요. 왜? 아버지 마음을 모르면 못 바치는 거예요. 모르는데 뭐를 바쳐요? 다 자기 건데. 복을 주시는 이유도 모르고 목적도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선한 일에 아버지 마음이 기뻐하는 일에 쓸 수가 있겠냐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그냥 쭉 줄곧 복내기를 하신 거예요. 복내기. 이렇게라 그러면 자 보세요. 아, 저는 굉장히 지금 기분이 좋아요. 이 설교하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왜? 저도 늘 이런 꿈을 꾸고 살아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된다는 확신, 이렇게 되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될 것이고. 예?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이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할렐루야.
주여, 주여, 주여. 우리 대한민국 세계 모든 민족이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이 말이지. 조건이 있어요. 조건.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를 온 맘 다해 사랑해라. 반복이 되죠. 그러면 내가 너희 나라를 샘플로 삼아서 보여주겠다 세상에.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요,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요, 하나님은 정말로 이 세상의 주관자요 주인이심을, 나라의 주가 되시고 민족의 주가 되시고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고, 세상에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된다는 것을 온 열방 가운데 드러내고 싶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드러내고 싶어요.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고 싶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싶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고 싶어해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과 인자를 다 드러내기를 원하셔. 하나님은 인격이고 사랑이에요. 혼자만 간직하기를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거야. 온 피조물들, 당신이 만든 피조물들 앞에 당신이 누군가 드러내기를 원하고, 마땅히 그걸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박수 쳐드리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recognize, 하나님을 인정해드리기를 원해요. acknowledge 하기를 원한다고 우리 하나님이. 아멘. 입술이 부르트도록 하나님 찬송하고 감사하다는 고백해야 돼요. 저희가 하나님은 인정받기를 원해요. 저희들에게, 피조물에게도 하나님은 인정받으시기를 원해요. 예? 할렐루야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세계 민족에 뛰어나게 하신대. 조건은 아무것도 없어. 형편이 없어. 이스라엘이 조건이 뭐가 있어요? 인구도 작지, 뭐 코딱지만한 땅에 <laughs> 코딱지보단 크구나. 뭐가 있어야지. 그런데 하나님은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민족 만드시겠대. 한번 대한민국을 보세요. 대한민국이 그런 조건이 있는 나라입니까? 없는 나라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높여주잖아. 이거를 글쎄 왜 자기들이 했다고 그래? 하나님이 한 거를. 세계 10위권 국가가 아무나 돼요. 예? 아무나 안 돼요. 그거 쉽게 될 수 없는 일이에요. 근대사에. 산업의 역사 200년 동안 그런 역사가 없어요. 대한민국은 세계 인류 사회학자들의 연구 대상이라잖아요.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예요. 아멘이죠? 하나님이 함께 했다고. 하나님이. 지금은 의술도 세계에서 막 1, 2등을 다투는 그런 나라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조건도 안 되는데 높이는 거야. 왜? 하나님은 이 나라를 샘플 국가로 만드셔야 되니까. 하나님의 완제품으로 소개를 해야 되니까. 베스트 프로덕트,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 내셔야 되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라고. 자, 복을 받읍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순종해서 복을 받아 우리가 세상 앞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증명해 줘야 돼. 증거해 줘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나한테 따지고 물을 거야. 삐딱성의 영을 받은 분들은 그러면 뭐 세상에 복을 못 받고 그렇게 살면 뭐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느냐? 아니요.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영광을 얻으셔요. 그 말을 곡해하면 안 된다고. 그렇지만 뭐로 증명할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고 좋고 복을 내리시는 분이고 말씀대로 살면 이렇게 인도하시겠다는 거 여러분들이 뭐로 증명을 할 거예요? 내 삶에 열매가 안 나타나고 검증이 되지 않는데 누구에게 가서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이야기만 하면 세상 사람들이 이걸 알아듣나요? 예, 저도 젊었을 때는 그렇게 무지하게 한쪽 얘기만 했어요. 그게 아니에요. 내가 무엇인가를 갖고 있으면 그 갖고 있는 걸 어떤 방편으로든지 증거가 돼야 돼요. 그럼 사람들이 알아요. 아, 저 사람 진짜 운동을 잘하는구나. 운동도 안 해봤는데 운동 잘하는 걸 어떻게 알아요? 나하고 시합을 해봐야 알지. 내가 연장을 잘 다루고 목공의 은사가 있다. 사람들이 잘 안 믿어요. 내한테 그런 은사가 있는 거를 <laughs> 못 봤으니까. 예? 보고 같이 있어보면 아는 거잖아. 아, 저분이 저런 걸 다 할 줄 아네? 와, 탁월하네? 그런 거예요. 예? 그 자신 속에 있는 무엇인가를 증명을 해내야 된다고. 그게 꼭 물질이어야 될 필요는 없어요. 예? 복도 다양한 종류의 복이 있으니까. 그러나 어떤 복이든지 간에 그 증명이 돼야 된다. 이거지, 증명이. 나한테 없는 걸 증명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을 받아야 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샘플로서 등장을 해야만 된다라는 것을 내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힘주어 말하고 싶은 거예요. 한번 여러분 그냥 극단적인 예를 들어봐요. 대한민국이 예수님을 영접했어. 120년의 선교사들이 와서 믿었어. 근데 나라가 발전을 안 해. 하는 일마다 안 돼. 경제도 안 되고 과학도 발전하지 않고 의료도 안 되고 다 안 돼. 그럼 주변 나라들이 그 기독교 믿겠어요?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하나님을 무슨 뭐 쳐다보기라도 하겠냐 말이지. 아니잖아요. 네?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대한민국을 유심히 봐요. 그냥 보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왜 저렇게 잘 될까? 말은 하지 않아도 은연중에 알아요. 교회들 때문이에요. 교회들 때문. 요즘 교회가 좀 휘청휘청거려서 문제예요. 제구실 못하고. 예? 그래서 우리는 검증된 하나님의 제품이 돼야 된다. 흠이 없는 제품이 돼야 된다 이거지. 실패하지 않은 제품이 돼야 된다 이거지. 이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땅 끝까지 간다는 생각만 하시죠. 열방의 끝까지 간다는 생각만 하시죠. 그 이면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샘플로 삼아서 보여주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세계 모든 민족과 열방 가운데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은총으로 어떤 복을 받게 됨으로 이렇게 되었는지 보여주기를 원하고 이 제품을 가져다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호 주여.
2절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와우. 말씀을 청종하면 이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른대요. 예? 네게 all blessings will come, 예, upon you. 너에게 이르게 된다. 모든 복이. 이게 요복 이게 아니에요. 이 모든 복이, 하나님이 말씀한 모든 복이 너에게 온다 그래. 너에게 임한다. Come upon you. Come upon your nation. 너의 나라에 너에게 임한다, 임한다. 할렐루야. 빨리 받으세요. 빨리 받으세요. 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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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 100배나 더 잘 돼야 돼요. 앞으로 더 잘 돼야 돼. 더 영적인 나라, 더 풍성한 나라, 더 은혜스러운 나라, 더 거룩한 나라, 더 영광스러운 나라. 열방이 부러워서 예루살렘으로 성지고 순례 가지 않고 한국으로 순례를 오는 그런 나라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이 땅이 거룩한 땅 돼야 돼. 더럽고 지저분한 땅이 돼서는 안 돼요. 그런 땅에는 사람들이 몰려가지 않아요. 배울 게 없어요. 우리 한국은 세계에 줄 수 있는 게 기독교밖에 없어요. 하나님 사랑밖에 없어요. 그 제품 말고는 우리가 나눠줄 수 있는 제품이 없습니다. 이건 객관적인 팩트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오래전에 한국이 잘 된 이유를 교회로 인정했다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저들의 판단입니까? 공산당도 아는 이 사실을 우리가 몰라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애통해야 돼. 애통해야 될 때, 애통해야 될 때. 정의당의 심상정, 배진교, 이은주, 류호정, 장혜영, 강은미, 더불어민주당의 권인숙, 이동주, 열린민주당의 강민정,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여러분, 제가 이분들의 이름을 부르고 여러분들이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기 때문에 이들의 꿈자리에 주님이 천사들 보내 역사하실 걸 나는 믿습니다. 이들이 어떤 방편으로든지 두려워 떨게 될 것이고 뼈가 진동하게 될 것이고 뼈가 녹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영이 저들 가운데 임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정의당의 도모가 무너져 내리고 더불어민주당의 도모가 깨어지고 열린민주당의 도모가 깨어지고 기본소득당의 도모가 깨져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이 나라를 더러운 나라, 이 나라를 추한 나라, 이 나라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만행하게 하는 나라 안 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눈물로 애타게 간구하는 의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의인의 간구에 역사는 이 많다 하셨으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 우리의 간절함을 들으시고 하늘의 군대들을 보내소서, 하늘의 바람을 보내소서, 하늘의 숯불을 내리소서, 하늘의 번개를 내리시고 하늘의 천둥을 내리셔서 인간들로 하여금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시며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죄로 하나님께 판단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마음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원합니다. 이들을 예수의 피로 결박합니다. 국회를 예수님의 피로 결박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모든 행동들 법안대로 다 중지될지어다. 결박당할지어다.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게 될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늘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나이다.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의 깊은 부르짖음을 들으시나이다. 하늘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나이다. 대한민국 세계의 샘플 국가, 하나님이 보내는 완벽한 제품 되도록 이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은혜가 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와 찬송을 주께 올리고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음대로 될지어다.